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또 혼자 오프로드를 즐기고 계시네.
밭 갈고 있잖아요.
에?
노래 틀면서 밭 갈고 있잖아요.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아, 드디어 약속을 지키셨네요, 실장님.
네, 예, 약속을 지켰어요. 노래를 틀으면서 일을 하면서 ATV를 즐기면서 논밭을 갈면서 이따가 우리 아내가 새참을 갖고 오면서 새참 먹으면서 노래 틀면서 이제 다 됩니다.
아,
제가 원하는 게 이런 겁니다. ATV activity 일주일에 얼마나 가겠습니까? 월, 화, 수, 목, 금요일까지 밭 갈고 논 갈고 일을 하시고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액티비티를 즐기러 가십시오.
데일리로스는
그게 ATV의 활용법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인사를 안 하셨어요.
인사를 안 했나요? 자, 안녕하십니까. 세그웨이 코리아입니다. 이번에는 아무도 상상도 해보지 못한 한국형 국내 최초, 업계 최초, 세계 최초는 안 됐습니다. 전 세계에서 많이들 쓰고 있지만 그 나라에 맞는 ATV 전용 이 기계들이 있고, 한국에는 요번 처음으로 ATV에 맞는 이 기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유압식 1톤짜리 넣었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이 가격 때문에 계속 이 타협을 보다가 처음에는 뭐 300km, 500km, 600km, 800km 하다가 야, 이런 하지 말고 그냥 1톤짜리 넣어 해서 1톤짜리로 해서 밭을 겁나 지금 갈고 있습니다.
아, 누르는 힘이 1톤인 거죠, 지금.
누르는 힘, 우리가 이걸 발로 그냥 확 눌러버리는 이 누르는 힘이 그냥 여기서 꽉 누르는 힘이 1톤.
아, 예. 1톤이다.
네, 딱 1톤입니다.
아,
1톤짜리로 누르고 44마력, 44마력의 말을 앞으로 가게 해주는 그 마력, 44마력과 누르는 힘이 1톤이 더해지니까 이 한국형 농기계가 쟁기가 나왔다. 농작물에 맞게 조절이 가능해요. 나 감자 심을 건데 이만큼, 나 파 심을 거야 이만큼. 요게 다 자유자재로 가능하고, 나 오늘은 그냥 밭만 그냥 갈아엎을 거야, 갈아엎는 것까지 다 나왔습니다.
3개까지 꼽을 수 있는.
그렇죠. 3개까지 일단 하나 갖다가 밭을 갈고 있는데, 하나 갖다가 해도 빨라요. 지금 여기 밭을 다 갈아도 저희가 봤을 때는 3, 40분밖에 안 걸릴 것 같아요. 네, 쭉 저희가 지금 갈아 놓은 거거든요.
대충 갈았어요, 대충.
네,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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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이제 갈면서 했는데, 쟁기가 2개가 붙고 쟁기가 3개가 붙으면 속도가 3배로 계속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대충, 진짜 대충.
자, 이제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쭉쭉 누르게 되면 이렇게 끝까지 이 실린더가 끝까지 들어갈 정도로 꾹 누르면 오토바이 바퀴 쇼바 때문에 살짝 뜨지만 여기서 바퀴를 딱 굴르는 순간 훅 훅 박힌다. 훅 박히면서 간다. 한번 보세요. 지금 많이 안 박혀 있죠? 자, 여기가 지금 많이 안 박혔는데, 자, 천천히 한번 가보십시오. 자, 이제 박히죠, 박히죠. 예, 들어가면서 골창을 쭉 파게 되는 거죠. 깨나 감자 같은 경우는 골창을 한 요 정도 30cm에서 40cm를 파면 되는데, 우리 이제 고추 같은 거 심을 때는 60cm, 70cm. 왜냐하면 사람이 골창 안에 들어가서 고추를 따야 된다고 하시니까 저도 요번에 처음 알았네요. 처음 알았고,
농사 곧 지으시겠어요? 아, 좀 키우셔서 직원들도 좀 주시고.
<laughs> 고추 좀 심어가지고 직원들도 좀 주고 깨도 좀 해가지고,
예. 예. 올해 김상철 기대하겠습니다.
이 밭을 갖다가 저희가 허락을 받고 저희가 갈아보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해서,
그치, 당연히 허락 받았죠.
예.
예.
그래, 그러면 한번 갈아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와서 지금 갈고 있어요. 여기 지금 다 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평수가 한 120평 정도 돼요. 120평을 이게 애매하거든요. 120평이 내가 이 120평 정도에서 200평 정도 이 소농장을 하는데, 이 농작물을 심으면서 이 트랙터를 살까? 근데 트랙터가 너무 비싸다는 거죠.
좀 오바죠.
예, 트랙터를 사기에는 오바고, 누구한테 옆집이나 트랙터가 있는 집에다가 좀 아쉬운 소리 하기도 좀 짜증나고 모양 빠지고, 부르면 한 번 올 때마다 25만 원이래요, 트랙터가.
예, 모양 빠지고.
여기 한 번 싹 해주는데 25만 원.
쏠쏠한데요.
그 돈이면은 좀 아깝고 하다 보니까 내가 요 ATV를 갖고 있으면서 읍내도 한번 나갔다 오고 산도 타고, 아, 오늘은 농사를 지어야 되겠다 그러면 우리가 이 ATV 전용 쟁기를 꽂아 가지고 밭도 갈고 그 다음에 골도 파고 이렇게 해서 농작물까지 심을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예.
왜 땅을 갈아엎어야 되느냐? 우리가 이제 추운 겨울 땅이 딱딱하게 이 흙들이 보스락보스락 하거든요. 바삭바삭한데 이렇게 바삭바삭한데, 겨울을 지나서 이제 봄이 딱 되면 굳어있는 얘를 다 뒤집어 엎어야 되거든요. 밑에 있는 깨끗한 흙이랑 위에 차가웠던 흙을 계속해서 뒤집어 엎고 해야 이게 땅 토양이 좋아지면서 이제 우리가 다시 농작물을 먹을 수 있게 하려면 다 뒤집어 엎어 가지고 땅을 좋은 컨디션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앞에 차동 장치를 꺼야지만 핸들이 잘 돌아가니까 앞에 차동 장치를 끄고 진행을 하다가 이제 갈기 시작하면 앞 차동, 뒤 차동을 다 킨 다음에 가셔야지만 완벽한 44마력의 힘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갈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딱 보여. 자, 끝까지 올라왔어요. 자, 여기서 차동 장치를 끄겠습니다. 자, 차동 끄고, 네, 바퀴가 잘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후진 다시 넣고, 자, 이 정도에서 이제 다시 차동을 넣고 사륜을 넣고 해서 완벽하게 차동, 앞차동, 뒤차동, 사륜까지 다 넣어야지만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아웃. 자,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이제 쭉 내려갔는데 제가 이렇게 뒤로만 살짝 잡아도 보여요, 뒤에가. 이렇게 보면 뒷쇼바가 쭉 올라와요. 오토바이가 살짝 올라오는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예, 올라오죠. 조금 조금씩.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래서 유압이 딱 멈췄을 때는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출발을 하게 되면 그대로 꽂아버립니다. 그대로 꽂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L로 선택을 하시고 천천히 뒤에를 보면서 천천히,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농기계는 천천히, 빨리 할 이유가 없습니다. 농기계는 천천히. 자, 제가 이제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현재 해외에서 ATV를 농기계로 쓰는 해외 사이트들, 다른 유럽 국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제품들을 저희가 당연히 수입을 해봤죠. 수입을 해서 미국에서 ATV를 농기계로 쓰시는 분들의 이런 것들을 다 수입을 해보고, 또 유럽에서 하는 것들을 수입을 해보고, 또 중국에서 또 ATV에 꽂는 이 농기계들을 수입을 해봤는데 대한민국에 안 맞는 거죠. 유럽에서 수입한 거는 유럽에서는 당연히 맞을 수 있겠지만 이 대한민국의 이런 토양이나 그리고 이 대한민국의 해먹는 뭐 감자라든가 고구마 지형이 다 틀리기 때문에 완전히 틀렸다라는 거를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돈을 쓰고 깨달았다는 거죠.
같은 감자도 유럽 감자랑 한국 감자랑 다르죠.
그렇죠. 한국 감자랑 맛이 틀리죠.
예.
맛도 틀리고, 예, 생긴 것도 틀리고 또 굵기도 틀려.
생긴 것도 다르고. 예.
한국 감자가 조금 작지만 아주 맛있죠.
예.
소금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주식회사 IDS 파조총판과 세그웨이 코리아가 이 협약을 해서 이거 지금 한 8번째 만든 거예요. 8번째 만들어서 지금 7도 안 돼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영상을 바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7까지 다 해놨단 말이에요. 이쁘게.
이쁘게 칠까지 다 있는데 파다가 돌에 걸려서 휘어지고 뽀개지고 그런 것들을 다 이제 경험을 하고 완벽하게, 우리 아까 우리 아버님한테 이거 됐을까요? 그랬더니 오케이, <laughs> 됐어. 이거 말고도 더 많은 제품들을 만들어낼 거예요. 더 많은 제품을 만들어내고 이 160평을 지금 이 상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걸 다 흙을 뒤집어 엎었을 때의 시간은 저희가 40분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 아침에 그냥 나오셔서 ATV 타고 마실 간다 라고 생각해서 요 쟁기를 여기 견인장치 여기 있는 쪽에다가 요 쟁기만 꽂아 가지고 쟁기 유압으로 들어서 여기까지 와서 마실 간다 생각하시고 40분만 왔다 갔다 하시면 골 파고 그 다음에 뚝 쌓고가 한 방에 다 되는 거죠. 자, 지금 얘는 움직일 수 있어요. 가운데 한 개를 달았을 때는 나는 땅이 작아, 땅이 50평 60평 밖에 없어, 내가 먹을 것만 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나 갖다가 충분하실 거고, 골을 파고 뚝을 싸고 싶으신 분들은 얘를 두 개를 해서 사이즈를 맞춰서 골 사이즈와 뚝 사이즈를 맞추셔 가지고 연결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하나를 더 싸갖고 세 개를 다시면 오늘은 싹 다 반만 갈아엎어야 되겠다 싶으면 그냥 세 개 달아서 무조건 조지시면 됩니다. 무조건 조지시면 제가 봤을 때는 160평, 200평은 20분 예쁘게 센치를 늘려 가지고 골을 파고 뚝을 쌓는다 라고 하면 한두 시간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
아, 진정한 유틸리티 바이크로 이제 거듭나네요.
내가 한마디만 하고 싶은 게 뭐냐면, 고가 모델이 지금 Made in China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됐고, 시두 GTX Limited 300, 원산지 캐나다, 원산지 멕시코입니다. 이게 조직적으로 된 게 아니고 뭡니까 도대체? 이 업계에 한마디만 딱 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뭐 했냐? 야, 야, <laughs> 도 그렇고.
네.
자, 제가 딱,
오.
나 오늘 딱 이 ATV 업계에다가 나 딱 한마디만 해보고 싶어. 지금까지 뭐 했냐? 10년 동안 이런 거 안 만들고 그냥 무조건 산 조지는 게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얼마나 활용성이 많은 거 아닐까.
아, 이렇게 좋은 것들, 이렇게 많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뭐 했냐 도대체 지금까지.
예. 네.
<laughs> 자, 거기까지. 여기서 더 하면 화가 날 것 같아서 그냥 내가 했으니까 따라와. 너희들 것까지 다 할 수 있게 만들었어. 이 견인장치, 여기 있는 견인장치 네모난 거, 요 네모난 것만 있으면 그냥 갖다 꽂으면 되게 만들었으니까 요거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 죽이려고 하지 말고 따라와. 그냥 따라와서 이것만 팔아.
자, 이제 이 밭을 테스트를 저희가 할 수 있게 흔쾌히 허락을 해주신 이제 이 밭의 주인분을 한번 모셔볼 건데요. 자, 이쪽에 계십니다.
예, 성능 좋고요.
안녕하세요. 예.
다 필요 없고 빨리 가져와.
아, 바로 구매하시는.
<laughs> 아, 바로 구매하시는 겁니까?
아,
아, 감사합니다. 뭐 문제점은 최대한 저희가 보완해서 진행해서 갖다 드리겠습니다.
예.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악수까지.
<laughs>
감사합니다.